안녕하세요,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덱은 제가 마스터 랭크를 달성하게 도와준 쉔 피오라 콤보 덱입니다. 아, 이 덱으로 마스터 등반을 생각하게 된 건 같은 팀의 박소가 선수의 조언이 컸는데요. 아리콜로 대표되는 프렐요드 군도 지역을 막기 위해서 아이오니아 지역 활용이 필수라고 생각했고요. 어, 그렇기에 리신 덱으로 등반을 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그 당시에 뭐 징크스 드레이븐, 미포퀸, 그리고 뭐 거미 공포 어그로 이렇게 어그로 덱들이 워낙 많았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는 어그로의 내성이 있는 쉔 피오라로 의견이 모아지게 되었습니다. 아, 역시나 틈새 시장을 잘 노렸기에 아, 빠른 타이밍, 조기에 마스터를 찍을 수 있었고요. 지금도 전체 통계에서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면서 어, 일 티어 덱에 포함되어 있는 쉔 피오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충분히 어, 소개할 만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 살펴보시죠. 자, 아이오니아 지역 열두 장, 데마시아 지역 스물여덟 장의 쉔 피오라 덱 리스트입니다. 어, 십일월 첫 번째 주 에이 tier로 평가를 받은 덱이고요. 핵심 카드로는 피오라, 쉔, 그리고 강을 만드는 자, 아, 이상 세 장의 카드를 꼽았습니다. 어, 전통의 덱이기 때문에 워낙, 어, 여러분들도 익숙히 아실만한 덱이고, 또 뭐 추가적으로 어떤 운영 방법이 뭐 업데이트 되었는가 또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처럼 여러 덱이 메타에서 활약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역시나 뭐 초반, 중반, 후반 모두 센 덱이 일 티어 반열에 올라갈 수밖에 없고, 어, 특히 미드레인지라고 불리는 삼, 사, 오, 육 요 라인에서 그 전략의 핵심인 덱들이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 등반용으로 적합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강의를 했던 애쉬 세주아니도 마찬가지로 중반 허리 라인이 강력한 덱인 만큼 이 덱도 어, 이제 애쉬 세주와는 좀 다른 형태로, 애쉬 세주는 공격적인 덱이지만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어, 방어를 기반으로 해서 계속 야금야금 이득을 보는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쉔 피오라 운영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처음 핸드로 들고 가기 좋은 핸드는 역시나 템포에 맞는 유닛을 배치할 수 있도록 피오라, 아, 관리인, 강을 만드는 자, 날쌘 깃털 추적자 이렇게 네 장의 카드가 무난하겠죠. 쉔과 날카로운 시, 어, 날카로운 어, 시야, 죄송합니다. 일 대일 결투, 그리고 거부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을 운영을 할 때 강을 만드는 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뽑아내고 또 즉시 사용을 할 수 있게 어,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주문들입니다. 운영 방법은 초반에 템포에 맞는 유닛을 소환을 해서 손에 주문 카드가 많을 경우에는 두 번째 턴을 쉬면서 어, 주문 마나를 확보하는 그런 센스 있는 운영이 필요하고요. 중반 타이밍에는 삼 코스트 유닛으로 어, 후반까지의 그림을 머릿속에 그려낸 다음에 하나하나 풀어내면서 게임 메이킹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도전자를 활용을 해서 상대의 껄끄러운 유닛들을 사전에 차단을 하고 시간을 버는 형태의 운영도 가능하고요.
어, 강을 만드는 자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좀 투자를 많이 하겠지만 그 투자되는 것을 주문카드 회수로 일정, 어, 리커버리를 하는 그런 운영 또한 가능합니다. 자, 후반에는 보호막을 기반으로 bulk up을 한 유닛들로 이제 킬각을 보는, 아, 그런 방식이 있는데요. 레, 레벨업을 한 이제 쉔을 이용을 해서 타점을 올린 다음에 상대 넥서스를 공략하는, 아, 그런 정말 기본적이고, 어, 깔끔한 그런 승리 패턴이 있고, 또 가능하다면 피오라를 오래 살려가지고, 어, 특수 승리 또한 노려볼 수 있습니다. 예, 보호막으로 피오라를 계속 지켜주면서, 어, 일 대일 결투나 일제 타격 같은 카드로 상대방 유닛만 쏙쏙, 어, 제압을 하면서 이제 특수 승리까지 노려볼 수 있겠죠. 자, 쉔 피오라 덱 리스트, 어, 덱 상성입니다. 아, 제드 리신 같은 경우에는 좀 비슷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상대의 즉발 카드가 역시나 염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쉿이랑 그리고 은빛가호 이런 즉발 카드가 우리와 이제 상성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보호막을 먼저 썼는데 어, 상대방이 체인으로 슛을 썼다. 이러면 난리가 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을 조심해야 됩니다. 징크스 드레이븐과 게임을 할 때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도전자와 일 대일 결투, 그리고 상대의 징크스가 이제 레벨업을 받기 직전에 끊어낼 수 있는 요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많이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 어, 워마더 컨트롤과 게임을 했을 때도 역시나 유리하죠. 거부의 존재가 상대방의 그 전쟁의 어머니의 부름, 그리고 아리콜로 불리는, 어, 전율을 느껴봐, 그리고 기타 뭐 집중 주문들을 다 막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상대방이 스스로 움츠러들 수밖에 없고, 또 우리가 도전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돌무덤 같은 것도 미리미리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아, 미스포춘 퀸과 게임을 할 때도 유리하고요. 승부가 빨리 결정되는 편에 속하는데 우리가 빨리 이기거나 빨리 지거나, 근데 대개의 경우에는 빨리 이깁니다. 아, 왜냐면 그 유닛 간의 그 전투에서 우리가 버프를 주면서 생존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상대방 입장에서는 미스포춘 같은 카드가 오랫동안 살아남아서 레벨업까지도 노려봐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차단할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대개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기는 게임이 대부분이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영상, 시연 영상 보시면서 오늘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마스터 랭크로 보내준 쉔 피오라 시연 영상입니다. 네, 만난 상대는 징크스 드레이븐 일 티어 덱이죠. 어, 징크스 드레이븐의 핵심 카드라고 한다면 챔피언 이 두 장이고요. 여기에 플러스로 어, 상대방의 인기 검투사, 그 다음에 실험자 요 정도만 대비하면 됩니다. 도전자는 필수로 확보해야 되니까 이 정도 핸드 납득할 수 있는 핸드예요. 그대로 픽을 하고요. 단점이 있다고 하면 삼 턴까지의 공격은 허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최대 데미지만 받고 어, 죽지는 않은 선에서 상대방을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뭐 공격을 시도할 필요가 없죠. 드레이븐.
드레이븐님의 시간이.
자, 이번 턴에 상대 드레이븐이 공격을 들어올 거고요. 어, 이제 내가, 아, 제가 고민하는 거는 드레이븐을 막을 거면 응수로 디펜스하면 돼요. 근데 필토버 카드, 뭐 신비한 화살 같은 거를 꽂아버리면은 독수리는 잡힙니다. 상대방 이득을 보는 구조가 나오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처음에 얘기했던 거, 줄 건 줘. 데미지를 받고 도끼도 주고 다 줘요. 다 주는데 문제는 그 다음 턴엔
내 명예를 걸고 널 죽여주마.
어우, 오글거리지 않나.
확실히 밀어낸다. 이런 개념으로 갈게요. 자, 화살은 없네요. 정확히는 있어도 못 쓰죠. 그러면 이쪽이 어, 뭐 예를 들어서 버리는 카드가
도끼는 챙겨도 재물은 어디 있나?
어, 요렇게만 때리는 경우에는 그 삼 코스트 세 글자인데 제가 그 카드 이름을 못 외웠습니다. 버렸을 때 아군 유닛들한테 전체 버프 일을 주는 카드.
한번 놀아볼까?
뭐 없으니까 이렇게 뺀 거죠. 오케이. 뭔가 많이 했는데 많이 한 것 치고는 상대방이 그 실속 있게 가진 않았어요. 음, 일 코 삼 코 분배도 괜찮을 것 같고. 왜냐면 어차피 우리는 이번 턴에 롤렌트가를 내는 순간 그 이상의 플레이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 내고 뭐 강만자를 가도 돼요.
피오라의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
봤어. 별거 없던데?
어, 상대분 지금 가만히 넘기는 거 보니까 뭐 징크스 같은 거를 갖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징크스 우리가 끊을 수 있는가? 일결을 활용하면 끊을 수는 있습니다.
음.
번개처럼 급소를 제자리!
겨우 이저.
자, 일단은 이득만 다 넣고요. <clears throat> 검투사 같은 카드일 수도 있으니까. 징크스
규칙은 깨지기 마련이야. 건물이나 사람들처럼.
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말하면 무섭지 않아.
버리고 버려서 레벨업을 보려고 할 때 잡을게요. 여기서 고민 한번 해야 돼. 신난다를 버리고 얘를 해서 레벨업을 노린다. 그럴 수 있어서. 그 정도로 징크스는요, 진짜 무조건 뭐 세 장을 꼬라박아도 잡아야 돼요.
빨리 끝내주지.
하나 더 있으면은 저는 이 게임 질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이제야 좀 조용해졌군.
음, 두 번째 징크스는 없는 것 같고.
마력의 흐름 속에서 헤엄치리라.
좀 도와주세요.
강화. 야, 이거 이름 외워둘게요. 예지력. 네, 아까 제가 삼 코스트에 버프 주는 게 뭔지 모른다 그랬는데 예지력이었습니다. 으, 이건 많이 안 좋은데
잘 보고 배워.
고민 중.
공격해봐. 끄떡없으니까.
얘가 애매하거든요, 얘. 아, 데미지 너무 아픈데.
물이 어떤 모양일지 궁금한데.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는데요. 상대방의 챔피언 두 장을 확보하는 바람에 굉장히 좀 힘들긴 해요. 일단 깔짝대는 애부터 없애주고요.
아, 이거 이득 볼 수 있었는데. 아니다, 살린다라는 의미에서는 안 때리는 게 맞았다. 도끼 써서 이거 잡힌다고 생각하면은 어,
무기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물살이 휩쓸어라. 공격해봐. 끄떡없으니까. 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
다 쓴다는 겁니까? 어, 막는다. 이거는 제가 막을게요. 자, 이러면은 유닛 다 없어지고 뒷심은 제가 챙깁니다.
강이 주는 선물이다. 잔잔해져. 드레이븐님이 당했다.
상대방이 징크스를 갓드로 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제가 많이 유리해졌어요.
물은 모양을 바꿀 뿐 결코 부러지지 않아. 집어삼켜라. 눈이 어떤 모양일지 궁금한가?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 물론 견제 가능합니다. 아, 지금은 안되네. 아, 하려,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손해를 보는 교환이라 레벨업 바로 받겠죠? 아,
잘 나가는데.
다 끊을게요. 아, 많이 손해보는 거긴 하지만 예, 그 정도로 징크스가 개사기 카드라서 어디다가 투자할까 고민 중이에요. 일마나만 더 있었어도
가문의 수치다.
내고
인간과 영혼의 운명은 나에게 달려.
이제부터는 강만자가 차이를 벌려줄 거기 때문에 편하게 운영하겠습니다.
검과 투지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균형이 깨져.
모두 베어버려. 강이 주는 선물이다.
타격 좋고요. 뭐 이미 기울었죠? 여기서 항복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징크스가 나와도 끌려가서 잡히니까 팔 마나 우리가 일제 타격 쓰고 거부로 디펜스 가능하죠. 끝났습니다. 좋았어요. 지지.
당연한 결과로군.
자, 이렇게 첫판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자, 쉔 피오라 두 번째 게임입니다. 아, 만난 상대는 제드리신. 아휴, 오셨습니까 형님? 자, 제드리신 상대로는 이 날카로운 시야가 정말 하드 캐리 할 수 있는 매치업이거든요. 일결도 정말 좋은데 아, 고민됩니다. 이렇게만 들고 가면 막는 건 좋지만 그 이상이 없거든요. 강을 만드는 자가 손에 있었다면은 핸드 보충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나와라! 나와라! 일결. 먼저 내면서 가도 되는데 간을 본다는 의미에서 아껴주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제드가 나온다.
가려진 계란에도 두려울 건 없어.
이걸로 틀어막고 공격이 들어온다. 뭐 대충 예상이 되죠? 아, 은빛 가오 있구나. 네, 알 수 있습니다.
금방 끝나겠는데.
자, 이러면 상대방이 생각이 많아질 거예요. 코스트만 놓고 보면 딱 일 대일 교환한 건데 이쪽에 핸드 보충 하나 하긴 했고, 제가 이렇게 선패스를 누르면 답답하죠. 강만자 나왔고 두 번째 제드.
그림자의 충성을 맹세해라.
어... 요거는 고민 좀 해야 되는 게, 제가 강만자를 내고 여기다가 날카로운 어, 버프를 주면서 한 번 더 막아내면 깔끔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랬을 때 상대분이 다시 한번 은빛 가오를 날린다고 생각을 해보면 위험하긴 해요. 아니면은 뭐 쉿을 써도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마나 투자를 과하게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네, 부담되긴 합니다. 어...
일부러 맞아준다? 이건 나 생각 많이 해야 돼.
마력의 흐름 속에서 헤엄치리라.
음파. 이득을 노리겠다 이거네요. 일결로 잡겠습니다. 가호. 버프를 걸어서 이걸로 이렇게 잡고요. 강만자는 어떻게 해서든 살려야 돼요.
나는 돼지와 함께하지요.
자, 이제 강만자로 핸드를 보충하면서 가겠습니다.
너 따위가 낄 자리가 아니야. 강이 주는 선물이다.
야금야금 따라가겠습니다. 상대방도 한 템포 쉬는 거죠. 리신은 못 나오니까 피오라 낼 수 있고,
입 다물고 검으로 대화하자고.
넘어가시면서 필드 밸런스 맞춰줍니다. 이 지금 리신 타이밍이거든요.
와라 여행자여.
돌스성부터 나는데
숲이 우리를 보호하지요.
원래는 상대분이 리신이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뭐 없는 걸 수도 있고,
공격해봐. 끄떡없으니까.
물러서!
피오라로는 이득을 엄청 보겠다 욕심 없어요. 상대방이 쉿을 날릴 각이라서 이것도 그냥 맞아줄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내 목숨이 땅을 위해!
그냥 맞기는 좀 아프긴 하다.
겨뤄볼 만한 어디 덤벼 보시지.
자, 요렇게 플레이할게요. 아이씨. 지금 세 번째 은빛 가오는 완전 배제한 거긴 한데 짜증나네. 이러면은 제가 아, 손해를 많이 봐서 아, 저, 저 상대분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저 밧줄 태워야 돼요. 왜냐면 확률상으로 네가 은빛 가오를 갖고 있을 확률이 한 자릿수야. 세 번째 은빛 가오를 네가 핸드에 집을 확률이 사, 십 퍼센트가 안 넘었단 말이야. 근데 네가 그걸 만들었어. 그래서 그래서 내 머릿속에 복잡해진다. 내가 염려하는 건 쉿인데 아, 식도 세 장 들어가는 카드. 나 미안해. 너한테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갓드로우를 많이 했어. 내가 여기서 고민을 하는 게 네가 내 입장이 되면은 아마 아, 고민할 만 하겠다 이 생각 할 거야.
선방어 후 공격!
그러니까 쉿이 있냐 없냐예요 결국에는. 쉿이 있으면 무조건 강만자에 날라올 게 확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어떤 모양일지 궁금한가?
상대한테 미안합니다.
자연을 섬기는 자에게 축복만 가득.
시간 오래 끌어서 미안하긴 한데 내 입장에서는 이거 아니면 절대 못 이기니까.
와, 잎은 반짝이나 그래?
규파를 균형. 이거 쓸만합니다. 강맨자가 내 덱의 에이스니까 틀어막는 판단 좋아. 거부는 지금 무쓸모 카드.
내 칼맛이 어떠냐? 덤벼봐!
쓸어버려라.
뭐 때려야죠. 아, 리신 나오면 리신 못 맞겠는데?
우린 각자 세상을 품고 있어요.
아, 이거 타이밍 땡긴다. 리신 각 보는 거거든요. 오른쪽에서 이제 리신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죠. 거부. 나쁜 건 아닙니다.
여기서 내 별자리를 그리는 거야.
여기 좀 더 투자해야 돼요. 오, 투자 안 하고 가네. 바로 가겠습니다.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보석은 위대하지.
이거 맨 뒤로 빼고요.
널 베어주마.
이게 맞죠. 나머지를 이거 잡으려면 이 점밖에 안 박힐 텐데 넘길까 그냥 이거? 패스. 코스트 싸움을 거는 게 낫겠어. 네, 걸라고 하고요.
상대 남은 mana가 십 마나. 자, 저는 계속 머릿속에 리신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리신이 이번 턴에 나오면 오 코스트를 쓰고 나오는 거니까 나머지 오 코 거부 딱 한 번 쓰고 마는 거네.
빨리 끝내주지. 아, 영혼엔 귀 기울이는 자의
네, 용의 눈. 주문 하나 더 써야 돼요. 토큰 꺼내려면. 이대로 넘길 생각인 것 같아. 여기서 만약에 리신이 나온다. 상관없어. 막을게요. 걸고 들어오라고 계속 유도하겠습니다. 상대 무조건 써야 돼요. 마, 지금 마나 다 빼게 하는 거거든요. 일부러.
빨리 끝내주지.
네. 나이스 드로우.
나는 대지와 함께하지요.
지금 상대가 리신을 내야 되는데 리신을 못 내도록 아예 봉쇄하고 있습니다.
이쁜 반짝이가 그래?
로렌트가의 명예를 위해 덤벼봐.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가만히 있어봐. 우와, 너 재밌구나.
다 터지죠.
<laughs> 둘은 보냈고.
그래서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교환. 불포지는 용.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
어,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리신이 있었어도 제가 그 발차기를 막을 수 있는 상황이니까.
들이쉬고 내쉬고. 제자리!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수고하셨습니다.
각오하세요.
십, No, 지지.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예상했던 대로야.
아, 좋았습니다. 이건 제 운도 좋았고요. 예, 그리고 어, 상대분이 그 리신이 안 나오긴 했네요. 만약에 리신이 어, 한 두 턴 전에 약간 빈틈을 노리면서 나온다고 하면 위험할 뻔하긴 했습니다.